거기가.
크다. 또 코빅 농구가 되겠고. 맞다.
아, 좋아. 까비.
세 개.
아우, 까비야.
세 개. 엉망이고.
아, 나왔다. 심판 많다. <laughs> 너라, 아우, 씨.
누가 니슈 빨아.
아, 왜 이리 안 들어가노?
두 개.
움직이세요. 전부 다 가마 써서 안 돼, 그래.
어, 넣어라. 아, 그래. 한 골 넣었다. 아. 오.
안 돼.
나이스.
세 개.
아, 까비. 안 맞으면 뭐. <laughs>
어디서 구라고? 저고 있나?
비슷비슷해?
비슷하네. 우리 승년이가 제대로 안 뛰네.
찬스가 잘 안 나? 안 움직이가.
움직이세요, 화이트. 세 개.
잘한다! 무거이 잘한다!
무거워, 그래. 넣어줘야지. 찬스.
세 개.
아,
컷. 아울렛 패스도 아니고 수직으로 가는.
아, 까비.
나한테 묻지 마라. 저 원로 회원들한테 물어봐라. 아니? And one이면 홀수가 돼. 안 돼, 안 돼. 자기들 공격만 보고.
아우.
크다, 크다. 크면 잡아줘야지. 플레이!
14초, 14초. 아유.
위로 패스해야지. 두 개.
10분이가.
예, 10분.
와.
줄라고 하지 말고, 그래, 천천히. 8, 7, 6, 5, 4. Good. Nice, nice. 오! 올라야지, 씨.
아,
현욱이 믿지 마라, 안 된다. 오. 잡아야지!
조샤. 아, 자기들 좋다.
수비도 안 하고, 아이고. 세 개.
와, 무거웠어. 무거웠어. 아, 무겁네. 한 번 더. 아니다, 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.
남은 시간 1분! 잘 자른다, 다들. 야, 사람 봐라, 무구나. 니 혼자 농구하는 거 아니다.
아, 세다.
세 개. 세 개. 5, 4, 3.
아우.